키득키득 당첨됐어요.
체험단에 감사합니다. 6개의 작품 만들기가 왔는데요. 오늘은 후우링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우와.
뜯어보자. 설명서 한번 봐보자. 설명서 거꾸로다.
스티커
원하는 색깔로 병을 칠하래. 스티커만 붙여도 되나봐. 붙여야겠다.
근데 색칠도 하고 싶은데. 나중에
어떤 거 먼저 하래?
이거 스티커 붙이는 거. 우선
스티커로 꾸미래? 다 붙였어?
다 붙였어.
그 다음에는?
자, 이제 줄, 칠, 칠이야. 아, 줄 여기 있다. 자, 내가 뜯을게. 스티커 한 개 더 붙여야 돼. 괜찮아. 줄이, 줄 여기 있고, 줄 가운데 위치에 방울을 끼워요. 방울 여기 있다. 방울 이쁘게 생겼네. 스티커도 예쁘게 생겼어요. 방울이 돼. 방울 여기 매달는 거. 가운데
고양이 목에 다는 것 같다.
응. 고양이 목에 다는 게 방울이야.
안 좋아도 돼? 엄마가? 할 수 있겠어?
아니, 좀 도와주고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너?
아니, 이거 줄 가운데 밑에 방울을 끼우고 매듭을 지워주래.
응. 자, 엄마가 이거 줄 묶는 건 도와줄게.
응.
가운데 방울이 가운데 여기 하고.
우와.
방울 신기한 소리 난다.
응.
고양이 목에 있는 고양이 이 목줄인가 봐.
응. 하고 여기 위에 하나 더.
응. 우와, 어떡하려고.
매듭을 하나 더 묶고.
청소기.
매듭을 위아래로 하나씩 매듭을 해주래.
응.
하고 한쪽 이렇게 위로 올려서 여기 후우링에 통과를 시켜준 거야. 누가 원래?
내가 할게.
응.
터진다.
응.
고마워.
됐어.
응.
그리고
구슬 그거 구슬도 사용했어. 안 받아 구슬. 구슬은 이렇게 잡히시켜놓자.
응.
그래. 아, 그럼 바로 야고 이거 약간 되지.
이렇게 있어.
여기 줄 하나 넣어줄까?
응.
다은이가 넣어봐. 이제 하나만 넣어봐.
이게.
응. 그리고 매듭하고.
근데 끝까지 이거 되지 않아? 되지 않아? 됐다.
우와, 신기하다.
소리 난다 이제.
하고 여기 걸쳐 이렇게 매듭을 해야 되나 봐.
응. 응.
근데 이거 또 사용해야 돼?
응. 이거 다 사용해.
밑에 다를 거야.
밑에 다른 건 내가 할래.
이거는 고리야 위에.
응. 밑에 내가 할래.
하고 이제 밑에 구슬 넣고 매듭지고 구슬 넣고 매듭지고 하는 거야. 번갈아 가면서 넣어.
응.
하고 한번 묶어요.
한 번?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응. 응. 그리고 다리 들어오게.
어. 하얀색은 초록색이지. 이쪽으로 보여요.
응, 난 이렇게 해봐요. 구슬 이쪽에 이렇게 해주는 거야. 자리에.
응.
그리고 또 끝까지 들어. 응, 응, 응,
이거 많이 해놓자. 이거 말려야 되는 거야? 엄마 말려야 되는 거지?
예쁘다.
이렇게 잘 있나?
응, 충분히 돼. 응, 충분히.
뒤로 갈 거야.
내가 잘해. 난 이제 내 크기 내 거야.
어, 아니, 됐다.
근데 다리 없네.
내 다리, 잘 있어.
이거 그만 마무리하고 이것도 이제 색칠로 들어가야 돼.
마지막 내가 한개.
응.
응. 우와, 한번 흔들어봐야 돼.
응, 해가지고 이거 한 다음에 이제 이거 색칠해. 이제 묶어.
응, 여기에 내가 할게.
내가 해볼래. 오빠가 깼으니까 내가 이제.
묶어.
내가 할게.
오빠 멋져.
뭔 소리야?
안 부러지게 잘 묶어.
응, 엄마 그냥 아까 했던 대로 맵지면 돼.
응, 꽉 묶어.
응,
응, 오케이. 한 번 더 묶어.
한 번 더?
응.
한 번 더 묶을 수 있나?
어.
그래?
아마도? 그래.
한 번 더 묶었다.
응, 꽉 잡아 당겨.
다 했다.
흔들어 보자.
오. 이 구슬 남은 거 위에다 더 낄까?
그래.
응. 하나씩 껴. 응.
코링이 완성됐어요. 예쁘죠? 여러분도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